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요. 일 절에서 팔 절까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아멘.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앞에 전능한 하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이 호칭은 엘 샤다이. 엘 샤다이의 하나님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드시 이루신다는 선포입니다. 그러면서 전능한 엘 샤다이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하십니다. 명령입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 앞에서 걸으며 완전하라는 명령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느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면 그에게 순종하라. 성결한 삶을 살라. 라는 요구이십니다. 이전까지 하나님은 주로 언약의 약속과 성취를 하나님 편에서 계속해서 확언하고 계셨는데 이번에는 언약의 백성으로서 삶의 실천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우리는 그것을 은혜로 나눈 적이 있습니다. 칭의, 이렇게 신학적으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을 예, 하나님 믿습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러냐? 그러면 너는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칭해 주신다. 값없이 우리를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올라, 올려놓으신다라는 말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의 행위를 보이라고 명령하십니다. 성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살아가면서 이제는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고 우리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성화의 명령이십니다. 명령에 덧붙여 번성의 약속을 여러 번 또 다시 재확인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를 너와 나 사이의 언약이라고 부르십니다. 언약의 주체가 하나님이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십칠 장에만 언약이라는 단어가 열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언약의 중요, 이 언약이 얼마만큼 중요한지, 그리고 이 언약이 영원에, 영원에까지 이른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아브람, 사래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꾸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계획에 합당한 자질로 세우, 세우실 것입니다. 아, 이름을 바꾼다는 것, 제가 살아오면서 교회 안에서 이름을 바꾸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개명이라고 그러죠. 이름을 바꾸면 존귀한 자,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바꾸는 까닭이 있는데 이름을 바꿔주는 것에 합당한 삶을 살라라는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됩니다. 존귀한 아버지에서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가 됩니다. 이제 그는 자기의 믿음의 시야가 자기 종족과 자기 가정과 자기 후손에 있었다면 이제 아브라함은 자기 믿음의 시선을 열국으로 돌려야 될 것입니다. 이제 그는 한 가문의 조상을 넘어서 이스라엘을 포함한 열국의 조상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자녀 이스라엘과 믿음의 자녀인 모든 이방인들의 조상이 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왕들이 태어나고 후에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은 엄청난 복입니다. 아니, 아브라함의 후손에게도 영원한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될 뿐만 아니라 사래가 사라가 됩니다. 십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면 여주인이었을 사래에서 열국의 어머니인 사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사라를 통하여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는 선언으로 볼 수 있지만 그 속에서는 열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합당한 위치로 사라를 세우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제 사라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라는 축복입니다. 이제 사라에게서 아들이 나올 뿐만이 아니라 그녀를 통하여 여러 민족과 여러 왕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중요한 역할을 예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살리는 사래가 사라가 되는 경우도 후에는 나옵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날 드보라 하나님의 여종 사사, 열두 사사 중에 네 번째 유일한 여자 사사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이 열국의 어머니 약속을 하신 이후에 인류의 역사에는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 중에서 여종들이 나타납니다. 우리 감리교회에서는 여자 장로를 길을 열어놓듯이 이제는 아브라함만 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인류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사라를 그 중요한 위치에 세우신다. 여자 성도님들은 도전을 좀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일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굴복함으로 화답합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자신과 사라의 나이를 생각하면서 아들을 주신다는 말씀에 웃습니다. 나는 구십구 살이고 사라는 팔십구 살입니다. 이미 경수가 끝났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갈을 통해서 주신 이스마엘의 무사한 성장을 바랄 뿐이라고 대답합니다. 이전에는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고민하더니 이제는 이스마엘을 주시니 감지덕지한, 어, 하나님의 뜻은 저 멀리 있는데 현실에 안주하는 모습이 참 안타깝습니다. 여전히 아브라함이나 사라 모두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부모를 통하여서 믿음의 아들을 주시겠다는 계획인데 이들의 영적은 아직도 어린아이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혼을 내시는 대신에 단호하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 아니라, 아니야, no! 이거를 제가 알아보기 위해서 주석 성경도 찾아보고 영어 성경도 여러 개 보고 우리말 성경, 개역 한글, 새 언약 다 봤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아니다는 yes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웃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yes, 그래, 너는 아니라고 그러는 너가 맞아. 너의 눈에는 너는 그것밖에 안 돼. But, 그러나 너의 믿음 너머에 하나님의 계획, 내 계획이 있어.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이스마엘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아직 꿈도 꾸지 못하는 이삭이 있다라는 하나님의 얘기입니다. 어떤 성경은 no 이렇게 나옵니다. 절대 아니야. 그러나 단호한 거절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너 틀렸어. 그러나 나는 내 일을 너와 사라를 통해서 할 거야. Yes의 자리에 쓰셔서 우리가 영적 무지의 위치에 있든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고 계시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가끔 믿음의 성도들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고 싶어 하셔. 그것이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까닭이야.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구십구 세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의 경륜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저 예, 오늘 실천하는 삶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삭의 탄생을 예고하십니다. 성경을 보면서 자주 느끼는 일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좀 모자란 기도를 하거나 어리석은 요청을 하나님께 간구할 때 아니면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은 같은 언어를 사용하셔서 때로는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여기는 이슬을 내려주고 여기는 내려주지 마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는 거룩한 하나님이다. 내 앞에서 어떻게 그렇게 오만방자한 말을 하냐가 아니라 그래 그러면 여기는 이슬을 안 내리고 <laughs> 여기는 이슬을 내려줄게.
오늘은 뭐냐면 이삭이 원, 그 이삭의 탄생을 예고할 때 실소를 했다, 웃었다 그러는데 그 웃음이 짜하크라는 원어인데 성경에서 쓰인 짜하크인데 이삭의 이름은 이츠하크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비웃음과 의심을 뒤로하고 하나님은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한 각각의 계획을 밝히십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제는 아브라함과 사라, 이삭 모두가 아닙니다. 오늘의 주제는 할례입니다. 행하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행하며 살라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하나님과 인류의 영원한 언약에 앞서서 그 표징을 행하라는 명령입니다. 이것은 언약을 맺은 하나님과 언약의 백성 사이의 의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걸린 여자에게 예수께서 다가가십니다. 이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는 것에 하나님의 사랑이 배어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나를 만났냐? 내가 너를 정죄하지는 않지만 나를 만났으면 이제는 내 앞에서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아가라. 이것이 내가 오늘 너를 치료하고 너를 구원하는 까닭이다. 할례는 이제 물리적인 행위를 넘어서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 앞에서 지켜가, 지키면서 내가 살아가겠다는 의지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구별된 삶을 살라라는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할례를 행하라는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삼십 장에 가면 이 말씀은 더 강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육체적인 생명이 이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경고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확고한 믿음 위에 섭니다. 아브라함은 바로 그날 말씀에 순종하여 할례를 행합니다. 성경은 그가 온전히 순종했음을 밝힙니다. 바로 그날 말씀에 순종하여 할례를 행했다. 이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집에 거하는 모든 구성원들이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스마엘이나 이방인 종들까지 말입니다. 오늘 하루 부드러운 마음으로 언약의 백성으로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면서 사시는 포도나무 교회 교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나의 갈 길을 모두 달려간 후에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행하면서 살아간 후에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행하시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은 같은 말씀을 두 번 붙들 겁니다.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 말씀 붙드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라. 전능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이 신새벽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전용근 목사야, 너는 전능한 하나님 내 앞에서 행하라. 아멘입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나를 만나주시고 나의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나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하시고 또 계속해서 나를 찾아오셔서 언약의 말씀으로 내 부족한 심령을 채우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나의 교만한 몸을 곧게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채우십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부족한 종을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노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부족한 종을 통해서 우리 자손들이 영원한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웅이와 영민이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구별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자로 세워주시고 성령을 구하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구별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인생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몸된 포도나무 교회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기를 작정하고 달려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을 기억하시옵소서. 그들의 연약함을 주의 언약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오늘도 함께하셔서 그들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하나님의 그들의 필요를 하늘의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생에 이르도록 이끌어 가시기를 위한 하나님의 간곡한 호소일 수 있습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라. 이 사랑의 하나님을 오늘 붙드시길 바랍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풀어놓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칩니다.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앞에서 행하라. 내가 너와 동행하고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 성취할 것이라고, 전능한 하나님이 채우실 거라고, 전능한 하나님이 고치실 거라고, 전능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